바닥권에서 세력이 매집할 때는 차트상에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매집 패턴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 삼삼 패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기 하락 이후에 바닥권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세 개의 산을 만들고 정배열을 완성시키면 주가는 올라갑니다. 주가가 장기간에 걸쳐서 하락한 종목은 위에 악성 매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강하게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올라오면 팔고자 하는 물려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러한 종목을 올리기 위해서는 매집 과정이 필요하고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삼삼 패턴입니다. 바닥권에서 일정한 기간 동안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산을 세 개를 만듭니다. 한번 보시면 첫 번째 산을 만들고요. 눌렸다가 첫 번째 산의 고점을 돌파하면서 두 번째 산을 만듭니다. 또다시 눌리고요. 또다시 두 번째 산의 고점을 돌파하면서 세 번째 산을 만듭니다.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세 개의 산을 만들고요. 시총이 가벼운 종목들은 상한가를 포함하기도 하고요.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물려있는 매물들을 소화를 합니다. 이러한 과정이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만드는 자연스러운 매물 소화 과정입니다. 정배열 초기 자리가 매수 급소가 됩니다. 여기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백사십일선, 여기서 비로소 정배열 초입 구간이 완성이 됐죠. 그리고 나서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주가가 올라가죠. 장기간에 걸쳐서 하락하던 주식이 바닥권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산을 만들고 이평선을 풀어주면서 정배열화 시켰을 때 이 정배열 초입 구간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한번 다른 종목을 볼까요? 에이비프로바이오란 종목인데요. 주가가 고점에서 장기 하락을 했습니다. 바닥권에서 삼삼 패턴을 만드는데요. 첫 번째 산을 만들고요. 내려오죠. 첫 번째 산의 고점을 돌파하는 두 번째 산을 만듭니다. 또 내려오고요. 두 번째 산의 고점을 돌파하는 세 번째 산을 만들고 내려옵니다. 어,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세 개의 산을 만들고요. 이후에는 이 저점을 이탈시키지 않고서 정배열을 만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한번 보시면 주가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자리 부근 정배열 초입 구간이 만들어졌습니다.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백사십일선 정배열이 완성이 됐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올라가죠. 다음 종목을 보시면 역시 장기간에 걸쳐서 주가가 하락을 합니다. 이후에 삼삼 패턴이 만들어지는데요. 첫 번째 산을 만들고 주가는 내려오고요. 첫 번째 산의 고점을 돌파하는 두 번째 산을 만들고 또 내려옵니다. 역시 두 번째 산의 고점을 돌파하면서 세 번째 산을 만들면서 내려오는데요. 이후에 이 저점을 이탈시키지 않고 정배열 초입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 되고요. 한번 보시면 이 자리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백사십일선 정배열 초입 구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꾸준히 우상향하죠. 그래서 큰 그림으로 보시면 여기까지 먹진 못하더라도 장기 하락 이후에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삼삼 패턴을 만들고 정배열을 만들면서 주가가 꾸준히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규주에서도 이런 패턴이 한번 만들어졌는데요. 바로 카카오 게임즈였습니다. 주가가 하락을 하죠. 그리고 나서 바닥권에서 한번 산을 만들고 첫 번째 산의 고점을 돌파하는 두 번째 산을 만들고요. 또 내려오고 또다시 두 번째 산의 고점을 돌파하는 세 번째 산을 만들고요. 주가가 내려옵니다. 이 저점을 이탈시키지 않고 주가가 움직이는지 확인을 하면 되고요. 이 자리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평선이 정배열이 되었죠. 이 구간부터 분할 매수 관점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고요. 이후에 주가가 왔다 갔다 하다가 또 크게 올라가죠. 또 한번 크게 보시면 주가가 하락이 나왔다가 한 번, 두 번, 세 번 산을 만들고 정배열 구간을 만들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삼삼 패턴이고요. 세력들이 장기간에 걸쳐서 하락한 종목들 바닥권에서 매집하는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